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생 스물네 살 이고은입니다.
어, 사랑마루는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어, 방학 동안 남자친구랑 봉사 채우려고 찾다가 인터넷에서 찾게 됐어요.
사랑마루 인터넷으로 찾아서 처음 왔을 때 혹시 기억나세요?
네.
그때 처음 왔을 때 사랑마루 첫 인상이 어땠는지.
다들 열심히 일하고 계셔가지고, 어, 조금 둘이서만 떠들었는데, 나중에 적응되니까 어, 맨날 오면은 반겨주시고 좋았어요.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나중에는 편했다.
네.
어, 사랑마루에서 봉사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 있어요?
음, 그 맨날 오시면은, 어, 그, 누구, 밥 드시러 오시는 분들 밖에서 쓰레기 주우러 나갈 때도 항상 인사해 주시고 그게 인상 깊었어요.
사랑마루에서 봉사하면서 좋았던 점 세 가지요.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
그전에는 늦게 일어났어요?
그건 아니지만 <laughs> 더 일찍 일어난다.
더 일찍 일어나게 되고
네. 밥이 맛있다.
밥이 맛있다.
네. 식당에서 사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요.
부모님이 해주시는 밥보다 맛있나요?
아, 네. <laughs> 엄마가 해준 것보다 맛있어요.
그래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아, 오면 재밌다.
재밌다.
네.
사람들이 막 즐겁게 해주고 막 웃게 해주고 막 어, 봉사하면서 힘든 점은 없었어요?
네, 맞아요. <laughs> 음, 지각했을 때 심리적 압박감?
아,
그거 말고는 없어요. 제가 일찍 일어나면 되니까.
뭐 힘들게 하는 사람도 따로 없었나요?
어, 없어요.
근데 왜 저를 보고 계시죠?
어? 그거 어딜 봐야 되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아, 음, 앞으로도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